네, 안녕하세요. 김현석 대표입니다. 자, 이제 이번 시간에는 스페이스아이디 코인에 대해서 말씀 좀 드려볼 거예요. 자, 제가 이제 이번 영상에서 4, 5월달 이제 급등이 예상되는 코인도 하나 말씀을 좀 드릴 거니까, 자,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분명히 여러분들 계좌에 많은 도움 될 거다라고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이 차트 스페이스 아이디의 일봉짜리 캔들입니다. 자, 긴 흐름 관점에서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좀 할 건데, 자, 이 코인 같은 경우 이제 고점 대비 얼마나 빠졌죠? 무려 지금 60%가 빠졌어요. 자, 기타 이제 다른 코인들을 봤을 때 대체적으로 40에서 50% 정도가 빠지는 거를 감안을 하면은, 자, 이 코인은 반토막 이상이기 때문에 사실 하락폭이 더 커요. 근데 이제 제가 여기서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, 자, 매도 압력이 그만큼 강했던 거는 다시 한번 더 반등을 할 때 상승폭도 더 큰 경우가 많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일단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를 좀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자, 제가 이 코인의 조정시 추가 매수 가격 그리고 이제 이 목표가를 모두 다 말씀을 드릴 건데, 제가 직접 거래할 때 사용하고 있는 개인 차트를 보면서 내용 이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코인의 매수가와 목표가를 좀 말씀드리기 전에 중요한 얘기를 먼저 하나 해드릴 겁니다. 자, 이 차트를 이용해서 거래할 수 있는 특별한 스윙 거래 전략이에요. 자, 차트가 특이하죠. 정확하게 빨강색과 초록색이 추세를 구별해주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전략은 비중 40%짜리 매수 전략이에요. 자, 이렇게 초록색이 나왔을 때 종가마다 10%씩 매수를 들어가는 겁니다. 자, 그럼 평단이 이 정도 구간에 생기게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우리는 어떻게 한다? 계속해서 홀딩을 하고 있는다. 자, 이렇게 빨강색이 나올 때까지 여러분들 들고 있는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이 구간이 도대체 몇 프로가 나왔냐? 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따져봐도 여러분들 150%짜리입니다. 자, 그럼 150%가 70%가 될 때까지 우리는 눈으로 보고만 있어야 되느냐? 그래도 된다. 근데 이제 좀 더 효율적으로 이거를 이제 핸들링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, 자, 저는 이제 항상 이렇게 말씀드려요. 20에서 30% 정도 계좌 수익이 넘어가기 시작을 하면은, 자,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이 수익난 코인을 조금 조금씩 매일매일 팔아서 이익을 챙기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물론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지만 갑자기 이렇게 급락이 나오면서 여기서 빨강색이 튀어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. 자, 이거를 우리는 알 수 없기 때문에 이익을 조금씩 나눠간다. 나눠서 챙겨간다. 자, 그리고 나서 빨간색이 나오면 그때서야 전체를 다 팔고 전량 매도 청산해서 수익을 챙기면 된다라는 겁니다. 자, 못해도 100% 이상 먹을 수 있는 전략이에요, 여러분들이. 이게 바로. 자, 이 방법 같은 경우는 딱 하루에 한 번 아침 9시에만 보면 돼요. 아침 9시에 자, 초록색인지 빨강색인지 그것만 체크하고 빨강색이면 넘어가세요. 자, 이 구간은 어떻죠? 다 빨강색이죠. 거래할 수 있는 날이 없다. 자, 이 방법 같은 경우는 물린 사람들도 추가 매수를 할 때 똑같이 이렇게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. 자, 이 차트가 추세이자 곧 시그널이에요, 여러분들. 자, 이거 보면서 여러분들은 거래하면 된다. 자, 바쁜 분들도 누구나 이렇게 똑같이 거래할 수 있습니다. 자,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구독자방 들어오시면, 자, 이 추세 차트 거래 방법 말씀드리고 설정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
자, 5949-4980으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은 바로 이 구독자방으로 여러분들 초대를 좀 해드릴 거예요. 자, 지금부터 이제 이 매수가와 목표가를 좀 말씀을 좀 드릴 건데, 자, 피보나치를 기준으로 해서 이 하단부터 여기까지 쫙 늘려줄 겁니다. 자, 이 코인은 다른 코인보다 조금 단순합니다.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볼 건데, 자, 여기서 우리가 체크해야 되는 가격이 이 하단에 895원대, 그리고 이제 상단에 1250원이에요. 자, 이 두 개의 가격대만 우리는 신경을 쓰고 여기에서만 거래를 하면 된다는 겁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목표가는 어디냐? 자, 여기까지 이렇게 쭉 늘려주면은, 자, 1차적으로 당연히 이제 저항권을 고려를 해야겠죠. 1차적으로 볼 수 있는 가격대는 1460원대. 자, 그리고 이게 상승을 좀 더 이어간다라고 했을 때는, 자, 여기 상단 구간이죠. 3350원 구간. 자, 여기까지 여러분들 상승폭이 열린다. 자, 이 구간만 뛰어넘으면 돼요. 자, 그러면은, 자, 여기까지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수익이 얼마인가? 자, 그것도 같이 볼 거예요. 자, 여기서부터 그러면 적게는 60%죠. 자, 근데 이거를 뛰어넘으면 어떻게 된다? 자, 여기까지 날아간다. 260%까지. 이 50%의 고지를 넘어가면은 수익 가능한 폭이 260%까지 상승을 한다는 얘기입니다. 자, 이것보다도 넘어가죠. 이 고점을 물려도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. 자, 이 정도로 상승이 가능한 코인이기 때문에 제가 운영하는 이 구독자방에서 항상 아침 9시에 라이브 방송을 할 때마다 걱정할 이유가 전혀 없다. 우리는 바닥 구간에서 매집만 잘해가면 된다라고 제가 거듭해서 강조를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제가 운영하는 이 구독자방 현재 24시간 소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자, 코인은 새벽에 변동성이 심해지기 때문에 언제든 여러분들 질문에 답변을 좀 해드리고 있고요. 자, 매일 아침 9시마다 자, 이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이 물린 다른 코인들 가격 상담도 같이 도와드리고 있어요. 자, 이 방 들어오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. 상단 연락처 5949-4980으로 자, 숫자 1번 남겨주시면 바로 여러분들 이 구독자방으로 초대를 도와드릴 거예요. 자, 이 구독자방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차트 설정도 받아가시고, 자, 여러분들 혼자서 거래하는 습관도 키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수익을 보다 더 극대화하기 위해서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그런 중요한 내용 말씀 좀 드릴 겁니다. 자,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좀만 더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자, 지금 시간부터는 이 급등이 예상되는 이 코인 딱 하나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게 이 월봉이에요. 월봉 차트고, 제가 이제 앞에서 이제 말씀드린 제가 쓰는 세력 차트죠. 세력 차트상에서 현재 월봉상 이제 막 상승이 시작된 코인이다. 상승이 시작된 코인이고, 자, 지금 보면은 지속적으로 이렇게 고점을 찍고 이렇게 하락을 했는데, 자, 이 중간에 거래대금을 보세요. 23년도에 자, 이렇게 매집이 일어났는데 그 와중에도 계속해서 횡보를 이어왔다. 자, 그리고 작년 말부터 계속해서 이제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이제 막 위로 고개를 들기 시작한 상황입니다. 자, 이 코인 같은 경우 지금 현재 가격이 지금 0.4원대예요. 0.4원대인데, 자, 앞으로 이게 어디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높냐? 여기 저항만 잡아도 여러분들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수치가 무려 200%다.
200%. 최소한 이 거래대금 이상으로 터질 때까지는 계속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코인이고, 지금처럼 이런 코인 불장에서는 이렇게 시그널이 이미 바닥에서부터 나온 거, 자, 이런 거를 공략을 해야만 여러분들이 수익을 얻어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. 자, 월봉은 이렇고, 자, 일봉도 볼게요. 자, 일봉상으로 보면은 이미 이 구간에서 초록색이 나온 다음에 계속해서 상승을 이어가고 있죠. 지금 상승을 시작한 지 대략적으로 3개월 정도가 됐다. 자, 거래대금이 이렇게 들어왔지만 제가 이제 월봉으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상승 초입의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. 자, 지금 이 코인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이렇게 조정을 받고 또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는 얘기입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마지막으로 이제 주봉까지 좀 체크를 해볼 거예요. 자, 주봉상으로 봤을 땐 이렇죠. 지금 이제 상승 신호가 나오고 계속해서 아직 올라가고 있는 과정 속에 있다. 과정 속에 있는데 아까 일봉으로 봤을 때는 거래량이 어마어마해 보였지만, 자, 보시면은 아직 역대급 거래량에 반도 못 미치죠. 반도 못 미치는 상황이고, 이 물량이 아직까지는 다 그대로 있다. 세력이 아직 털고 나가지도 않았다는 얘기예요. 제가 그래서 자신 있게 좀 얘기를 하는 게, 자, 그래도 1.2원, 자, 1.2원, 1.2에서 한 1.4원 수준까지는 자, 우리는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. 앞으로 기대 상승치가 그래서 200%가 나오는 거고, 자, 여기가 이제 보통은 이렇게 저항으로 잡히는 거기 때문에 보수적인 구간. 자, 여기서 이제 과매수권까지 우리가 감안을 했을 때는 여기까지도 우리는 볼 수 있는 거예요. 자, 여기까지는 몇 프로죠? 자, 이 구간까지면 여러분들 400%예요. 400%. 400%에 우리는 추가적인 상승을 우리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지금 이 코인 바닥에서 제가 이 세력 차트 시그널 확인을 한 다음에 말씀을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는 거예요. 제 영상들을 쭉 봐오신 분들이라면 알 겁니다. 자, 이 시그널대로만 따라가도 추세 수익은 어떻게 할 수 있다? 모조리 다 먹을 수 있다. 자, 단타는 여러분들 곁다리로 하시면서 이렇게 스윙으로 이렇게 추세 매매하는 거는 하나쯤은 갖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자, 이 코인 이름 같은 경우 여러분들에게 여기서도 알려드리면 당연히 안 되겠죠. 모든 사람이 여기서 거래를 하게 되면 당연히 바닥에서부터 수급이 꼬인다. 자, 그럼 잘 올라가던 게 이렇게 고꾸라져 버려요. 여기까지 갈 게 여기까지밖에 못 가고, 여기까지 가려고 했던 게 여기까지밖에 못 간다는 얘기입니다. 자, 이 코인명 궁금하신 분들은 자, 상단 연락처 5949-4980으로 자, 넘버원 남겨주시면은 자, 여러분들께 바로 이 코인 이름 알려드리도록 할 겁니다. 자, 이 코인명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고요. 자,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, 진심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돈을 벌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제가 이 코인 영상을 좀 만들었습니다. 자, 모두들 이제 성공 투자하시기를 바라겠고, 자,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